네, 안녕하세요. 댄슈의 하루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의 신발은 조던4 브레드입니다. 다른 리뷰가 많아서 저희는 men's 사이즈와 GS 사이즈를 비교해보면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 네, 박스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GS 박스는 일반적으로 GS 저희가 알고 있는 그 박스를 사용하였고요. 스타일 코드는 408452060. Men 사이즈 상자는 역시나 조던4의 상자를 사용했고요. 시멘트 컬러가 특징적인 상자입니다. 스타일 코드는 308497060. 신발 보겠습니다. 네, 일단 발매일은 2019년 5월 4일에 발매했고요. 발매가는 22만 9천원, GS는 16만 9천원입니다. 2019년이 되어서 총 5번의 레트로가 되었는데요. 첫 번째 발매한 1989년도에 우승을 차지하지는 못하였지만 엄청난 슛을 성공시킵니다. 마이클 조던의 처음으로 버저비트를 성공하는데요. 이 영상은 유튜브 가서 찾아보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두 번째 레트로 된 연도는 1999년도, 역시나 뒤에는 나이키 스우시를 사용하였고요. 그리고 2008년도 레트로는 시쿠탄과 같이 발매되어서 점프맨으로 나왔다고 합니다. 2012년은 다시 레트로 되었지만 점프맨으로 나왔고, 그리고 이제 7년이 지난 2019년도에 최대한 OG 스타일로 복각을 했다고 합니다. 네, 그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은 다른 조던은 GS랑 mens가 조금 디테일이 많이 다른데요. 사실 mens나 GS나 디테일에 있어서 그렇게 많이 다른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 조던4는. 일단 GS 부분에서 mens랑 다른 것은 이 와이파이 부분이 다르고요. 구멍 수가 다르고요. 조금 조금 이제 디테일들이 조금 떨어진다는 성향이 있습니다. 네, 그리고 역시나 저희가 기다렸던 나이키 스우시가 되어져 있고요. 그 위에 부분은 조금 더 부드러운 느낌으로 다시 나왔습니다. 네, 그리고 앞부분 보시면 전체 누벅 재질의 소재로 되어져 있고요. 이게 먼지나 오염에 대해서 조금 많이 취약한 편이라서 조심히 신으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에 그물망이 이렇게 보이고요. 이 부분은 전에 나왔던 2012년도 모델은 이 그물망하고 이 천 부분이 붙어서 나왔다고 하는데, 이번에는 이 그물망이 띄어져서 나와서 조금 쭈글쭈글함을 보실 수 있다고 합니다. 네, shoelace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Shoelace는 역시나 그냥 일반적인 shoelace를 사용하였고요. Mens와 GS가 shoelace에 대해서 차이가 나 보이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tongue 부분을 살펴보면 Jumpman이 되어 있고, 그리고 그 밑에는 플라이트라고 되어져 있습니다. GS랑 mens의 차이는 점프맨의 손가락이 조금 다른 느낌을 띠고 있습니다. 뒤에 부분을 보시면 역시나 에어조단이 거꾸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tongue 부분은 브레드답게 빨간색을 하고 있습니다. 네, heel cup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Heel cup 부분은 GS는 약간 양각되어 있는 느낌이고요. Mens는 붙여서 만든 느낌을 하고 있습니다. 나이키 swoosh가 있고 밑에 에어라고 써져 있고요. 그리고 그 밑에는 역시나 누벅 소재의 가죽을 사용했습니다. 네, 중창 부분을 살펴보겠습니다. 조던4의 가장 취약점인 중창 부분은 이 검은 페인트 부분이 많이 갈라지기로 유명한데요. 이번에도 세월이 지나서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다른 디테일에 있어서는 잘 모르겠는데 outsole에서 있어서는 점프맨과 swoosh가 다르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역시나 브레드답게 빨간색을 잘 사용했다는 점이 있고요. GS에는 점프맨이 되어져 있고 mens에는 swoosh로 되어져 있습니다. 네, men's 사이즈에는 이런 발목을 지지해주는 종이가 들어있고요. 그리고 골판지 슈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GS에서는 일단 발목을 지지해주는 종이는 없고요. 골판지 슈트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네, 인솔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GS는 일반적인 저희가 알고 있는 인솔에다가 뒤에 본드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swoosh가 프린팅 되어져 있고요. Men's 사이즈 인솔은 폴리우레탄을 사용한 인솔을 적용하고 있고요. 그리고 역시나 swoosh가 프린팅 되어져 있습니다. Men's 사이즈의 인솔이 좀 더 폭신폭신한 느낌을 가져줍니다. Men's 사이즈 안쪽을 보시면 tongue이 돌아가지 않게 밴드가 부착되어져 있습니다. 하지만 GS에서는 그 밴드를 찾아볼 수는 없습니다. 안쪽은 조금은 깔끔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그러면 신발 착샷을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보시죠.
네, 지금까지 조던4 GS와 men's 사이즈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는데요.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밑에 댓글 남겨주시고요. 지금까지 댄슈였습니다.